발로란트 let's go! 바로 let's go!
Let's go! 초대를 받아라, 근호야.
그럼 들어가자.
들어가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와, 이제 이것도 간지나 이제. 뭔 맵이냐 근데 이거는?
아니 내가 map 모르는 게 다 나왔어. 이제 몰라 나도 아무것도.
나도 미안. 나도 이 맵은 몰라.
바로 소바 let's get it!
넌 소바야?
나 이마 개넓다.
너?
나 오랜만에 캠 켰거든?
어.
이마.
너 미친 이마야, 미친 이마?
나 레야.
<laughs> 레이야, 레이?
아, 레.
<laughs> 레전드 이마야, 레전드 이마? 야, 이마 개넓어 그냥?
미쳤어.
진짜 안되겠다. 내가 이 맵을 아까 한 판 해보긴 했거든?
아, 마우스.
근데 아직까지 외우진 못했단 말이야. 한번 보여줄게.
아니, 너 나만 믿고 따라와.
아, 진짜 갈게. 진짜 보여줄게. 잘 봐. 형 어떻게 하는지 잘 봐라. 일단 전진을 가버려, 전진을.
아, 발견했어, 발견했어!
그렇지. 좋았다. 좋았다, 피닉스. 내 피다, 내 피.
뭐야? 위에서 나오는 거구나. 어!
아, 진짜! 나 뭐해! 이거 에바야, 진짜로. 이건 아니잖아.
아니, 위에서 나오는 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피닉스 좋았다. 그렇지. 나는 그냥 buy 해버려, 이럴 때. 그냥 이길 때 한 번에 죽여버린다는 마인드.
나 we are S baby.
와, RS 개쓰레기인데? 감당돼, 그거?
그래? 아, 바로 스펙터. <laughs>
<laughs> 스펙도 좋아. 아니, 이건 뭔 연막이냐, 대체? 우리 팀한테 안 좋은 연막 아니야, 이거는?
야, 쓰레기야, 쓰레기.
야, 씨연이야, 씨연. 뭐야, 이거 뭐야?
Nice 컷.
뭔데? 이거 바보 아니야, 이거. 뭐야?
Nice.
저기도 설치가 가능하네?
이거 나 처음 알았어.
야, 잠깐만. 나 에임이 너무 쓰레기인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어? 그러지마. 내 총 세이브해야 돼. 오, 세리프 개꿀?
도망가, 도망가.
도망가! 야, 그럼 나 지금부터 녹화다, 근데? 오! 오! 나 죽을 뻔했어, 방금.
아, 야무진데?
나 아무 줘버려나?
아, 너 말고 나.
아, 너?
<laughs> 야, 근데 이거 발로란트 할 때 조준하고 해야 되냐, 그냥 써야 되냐?
총마다 달라.
나 근데 버릇 들어갖고 무조건 조준하고 쏘거든.
아, 조준하고 쏘면 안 돼. 반달이나 가디언 이런 거는.
오!
궁극기가 준비됐어.
나 진짜 가디언으로 다 잡거든, 나는.
Go, go,
아, 뭐야, 나 왜 죽어?
뭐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아니, 연막샷 맞았어 나. 이게 맞아? 야, 뒤에 그놈 뒤 봐야 돼.
오히려 연막 좋아.
들어갔어. 연막 안에 있어. 연막 안에 있어 지금. 그 안에 있어, 그 안에. 잡았어. 우리 팀이. 그노 캐리 한번 보여줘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레그. 레전드 그노 가자.
아, 씨. 아, 존나 아.
아, 씨. 그냥 점을 보고 헤드만 노리면은, 가만히 서가지고 헤드만 노리면 맞아. 아, 그리고 조준하면 또 안 좋은 게 또 많아. 아니, 멀리 있을 때도 조준 안 하는 게 나아.
아, 너무 어려워. 조준 안 하는 거.
그래서 한두 발씩 끊었어야 돼. 뭔 말인지 알아? 그러니까 반동 잡기가 힘들면은 한두 발씩 끊었어. 한두 발씩.
아, 나 진짜 못하겠다. 너무 어렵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 거 봐봐. 근데 내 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야, 오퍼레이터는 좀 아니잖아.
와우!
와, 진짜 제트도 개 못한다. 그냥 오퍼레이터 타버려?
아, 나 못 참아 이제.
진짜 못 참아버려?
상대방의 본줄을 보여주려고.
본줄을
본줄을 보여주려고 본줄을 내주는 거구나.
<laughs> 본줄을 보여주는 건 뭔 말이야.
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저거 오퍼레이터거든. 저거? 놀고 싶으면 어디 놀아주지?
앙 기모리?
끝이다.
잡았어 하나?
피닉스 처치.
한명 도는 거 아니야 지금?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.
와! 와! 아, 근데 방금 나 너무 못 쏘긴 했어. 아, 쏘리. 아, 에바잖아.
어?
지네요. 뭐 하는 거야?
야, 말했잖아 wanna be a 버키. 닦게. 말했잖아 wanna be a 버키.
버키? 이 맵 버키 안 줄 텐데.
예, 버키 버키. 옛날에 버키왕이었어, 버키왕.
버왕이었어, 버왕.
아, 이 새끼 발소리 왜 내?
나 마샬로 헤드 다 따버려.
아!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, 데미지가 멀리 있으니까 안 들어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뭐. 아, 당연히 안 들어가지, 버키인데.
넌 죽었어!
넌 죽었어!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어.
어, 땄네?
아, 아니! 아니, 이게 헤드가 안 맞아? 뭐야.
뭐야?
뭐야, 이거 왜 벽이 돌아가? 와, 이거 뭐 처음 보네?
아, 진짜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
아샤나 홍 보여주나?
뭐야, 이거. 우와! 뭔 스킬이야, 저거는?
하려고.
아, 보여줘. 저거 따줘, 좀.
야, 아니, 너 총 사지 마. 너 그냥 방어막만 사고 나 죽으면 네가 내 거 쓰셈.
<laughs> 아니, 너가 잡아줘야지. 뭔 소리 하는 거야. 아, 일단 가봐. 나 일단 총 안 살게, 그럼. 나 클래식 총 에반데?
심해라! 괴물 간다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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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잡았어?
어, 야, 뭐야 이거?
뭐야, 이거? 어? 뭐야, 이거? 어? 아니, 뭔 스킬이야, 이게?
아군이 한 명 남았.
이거 오퍼가 없는 곳으로 가야 돼. 이거 내가 봤을 때 C랑 B는 오퍼레이터가 있거든? 체임버가 대기 중이라서 이거 A로 가야 돼.
아, 진짜 오퍼레. 아, 나이스, 아시아나. 아이고, 근호야.
아니?
죽어버리면 어떡하니.
애들 안 보이는데 갑자기.
야, 이 새끼 잡았다. 오퍼레이터. 야, 오퍼레이터 잡았어, 내가.
컷!
와, 야, 근호 잘하는데? 보여줘, 근호야. 어! 권근호! 와, 근호야, 뭐야, 너? 야, 근호, 너 잘한다.
컷!
야, 근호야, 뭐야.
아, 또 있어. 오케이!
앞쪽 정찰 중. 재장전 중이다.
이제 나의 본 실력이 드러나는구만.
이 새끼 안 되겠네, 진짜.
잡아줘, 잡아줘! 이모리!
한 명 남았.
<laughs> 나 씨발 에임 뭐야? 와, 나 에임 뭐야, 진짜. 상대방 다 쓸어버리고 올게, 기다려봐.
중앙 확보.
아, 아니, 말도 안.
샷건 갑니다. Shotgun mad movie.
오, 그렇지, 근호야! 근호야! 이게 근호지. 아,
잘 안 보일 거다.
뭐야, 뒤에 뭐야? 아!
아니, 뭐야. 아니, 언제 뚫었다, 저거?
요!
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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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팀을 믿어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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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궁극기 준비됐어.
너 스테파.
와!
나이스!
진짜 에바다. 5대1 클러치 한번 해줄게.
피닉스
어우!
아, 씨발. <laughs> 와, 진짜 에바지, 오퍼레이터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자, 헤드 다 딴다, 진짜. 뒤졌다.
사랑의 힘을 보여줘. 사랑의 힘을. 아, 돌아봤자 뭐하면 죽였는데.
와!
와.
와!
너는 그냥 카트라이더나 해라, 카트라이더.
진짜. 와, 나 왜 이렇게 못하냐, 진심?
야.
아니야, 뭐야.
막한데?
충전이 필요해.
야, 나 같으면은 그냥 장전했다, 이거.
와, 쟤 칼빵 할랬어, 방금. 와, 잔인한 놈 저거.
소리, 사운드 들려, 사운드 들려.
그거 네 발 소릴걸? 030?
Fuck you, man.
이모티콘이네. 너 킬댓.
<laughs>
<laughs> 야, 030 보내버려? 야, 끄나, 투 오퍼, 투 오퍼? Let's go! Let's go!
Let's go.
와! 내가 지네?
저리 비켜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나이! 와, 뭐야, 이거. 우와! 와, 이거 좀 개쩌는데? Let's go.
Let's go. 이제 도는 거 알 텐데, 너. 같이 가자.
뭐, 알아. 아, 깜짝이야, 씨! 와!
근데
와, 개놀랐어, 씨. 아니, 너도 칼전하게? 나도 칼전할래, 나도 칼전할래.
뭐야, 왜 너 왔어?
어.
왜 왔어?
어, 먼저 해, 먼저 해. <laughs>
야, 진짜 존나 잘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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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몇 대 맞았는데? 여긴데, 여긴데? 여긴데, 여긴데? 나 맞았어. 나 삥 맞았어, 삥 맞았어. 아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자, let's go. 이번 판 이겨야지. 2연패 할 순 없잖아, 근호야, 그지? 어? 아! 아! <laughs> 총 들어, 총 들어, 이 새끼야. 와.
수비팀 승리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발로란트 근호랑 듀오 한번 해봤고요. 예, 영상 반응이 좋으면 또 발로란트 영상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